엄청 크다. 우와, 대박. 아, 여기 어차피 쓰면 되구나. <gasps> 야, 이게 말이 돼? 우와, 이거 무조건 촬영해야 돼. 이거 잡은 사람. 잡은 사람 네 명 다 촬영해야 돼.
이거 금방 나와.
응? 아, 얘 진짜 너무 큰데? 음. 야, 씨. 야, 이거 한 마리만 잡아도.
그냥 게임 끝인데요, 한 마리만 잡아도.
야, 이거 웬만한 사람 못 들어올 것 같은데? 야.
안 보이는데?
우와, 엄청 크다.
아, 이 차 방류입니다. 물고기 이 차 방류.
우럭 사이즈 좋은데? 사이즈 좋아.
네, 감사합니다.
우와!
이거 들 거 없지, 큰 거 없죠?
쏟아, 쏟아.
왜 쏟아 또?
음.
쏟으면 어떡하라고?
우럭이에요?
다 우럭이죠, 뭐 이거.
아, 우럭이 사이즈가 큰가 보다.
그래요. 예쁜 봉지에 담아고 가죠. 예쁜 봉지에.
우와.
아, 근데 여기 전화번호가 이 사장님 거 바뀌었어, 지금.
아.
제 건 안 바뀌었는데.
아니, 그건 상관없는데, 거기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그거 상관없는데, 삼촌 자랑 좀 하고.
우와. 우와. 하나, 둘, 셋, 넷, 여, 일곱, 여덟 마리.
아니, 얘, 얘, 얘는 왜 이랬어?
우. 엄청 크다.
이거 어떻게 해? 왜 빼라 그래, 이 새끼야!
어, 아니.
거기 다 닦고서 그러지 말고 어떻게.
야, 우럭 되게 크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여기는 대부도 어, 바다 수상좌대 낚시터입니다.
네, 이곳에서는 어떤 낚시를 할 수 있나요?
예, 랍스터 낚시도 할 수가 있고, 어, 둘째는 또 물고기도 할 수 있고, 두 가지를 같이 할 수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
물고기.
어, 랍스터 낚시는 언제까지 할 수 있죠?
아, 일 년 내내 하는데 칠, 팔월만 빼고는 거의 다 합니다.
그러니까 여름만 빼고 하는 거죠.
여름 칠월에서 팔월 달, 한 더위만 빼고는 거의 한다고 보면 됩니다.
네, 물고기는 어떤 어종이 들어가고 있나요?
아, 물고기는 뭐 이제 지금 겨울철에는 수온이 좀 낮아서 우럭 위주로 많이 들어가고, 봄부터는 이제 강도다리, 뭐 참돔, 돗돔, 어, 그다음에 다금바리, 뭐 병어돔, 뭐 홍돔 이런 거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고, 점성어, 농어 뭐 이런 위주로 많이 들어갑니다.
우럭. 여러 가지 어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어, 수상좌대 낚시터에 오면 어떤 점이 좋은가요?
가족과 어, 함께
가족끼리, 예, 가족끼리 오시면은 시사도 이렇게 할 수 있고, 뭐 삼겹살 같은 거 그런 거 준비해갖고 오시면은 구워서 같이 가족끼리 먹을 수도 있고, 낚시도 즐기면서 이렇게 같이 먹, 먹으면서 낚시 즐길 수 있고, 예, 하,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
예, 생활낚시터라고 보면 됩니다.
자, 끝.
가족과 함께.
대부도 수상좌대 바다 낚시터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.
대부도 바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찍는 거 우리 집밖에 없지.
그러네. 어, 어, 좋네.
아.
아,
대부바다, 수상좌대 낚시. 이렇게.
비닐로 이렇게 맞춘 데는 우리 집밖에 없지.
깔끔하네요. 깔끔해요. 이게 필요하거든요. 어.
응. 아니 오늘 안 잡힌다고 하더니 잡았지?
구봉도 낙조, 낙조 해솔길.
낙조, 낙조, 어, 해솔길.
아, 여기 유명, 여기 유명하죠, 이쪽에.
같이 이제 유명해요. 낚시, 낚시하면서 하고 이제 이것도 구경할 수 있고.
아, 입구가 이 근처에 있나요? 그러면 여기 지난 낚시터 근처에요?
여기 바로 입구에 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